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싱가포르 난양공과대학교 엔티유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 김승원 멘토입니다. 우선 저는 한국 생활 반, 해외 생활 반을 했고요. 호주, 미얀마, 짐바브웨, 스위스에 살아봤고 그리고 올해 오월에 final 시험을 치고 나서 베트남 국제학교에서 졸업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predic은 사십오 점 만점에 사십사 점을 받았고요. Final은 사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IB 내신 만점을 받을 수 있는 비법과 다양한 꿀팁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켰고요. 워낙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컴퓨터에다 써놨는데 이렇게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내신은 티오케이랑 이이를 제외한 여섯 가지 과목만을 따지기 때문에 사십이 점 만점으로 점수가 매겨집니다. 그리고 제가 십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사십이 점 만점을 받은 게 아니고요. 당연히 처음 하는 아이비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일 학기 때는 삼십구 점을 받았고 그 다음에 십일 학년 이 학기, 십이 학년 일, 이 학기 그렇게 연이어서 세 학기를 만점, 사십이 점 만점으로 이끌어냈습니다. 제가 내신 만점을 받는 그 방법을 설명하기 앞서서 우선 제가 싱가포르에 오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사실 다른 학생들처럼 영국이나 호주, 홍콩 이런 데 갈 계획이 없어서 지원을 아예 하지 않았고 한국 대학보다는 해외에서 더 많은 경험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한국에서 좀 가까운 나라 그리고 좀 교육 환경이 좋은 나라를 찾다가 싱가포르를 알게 돼서 그런 좋은 기회로 여기 싱가포르에 지원하게 됐고요. 안정도 보장된 나라라서 부모님께서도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우선 제가 이수한 IB 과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에이치엘은 Mathematics, Analysis and Approach, Economics, Chemistry 그렇게 있고요. 에스엘은 Korean A Literature, English A Lang Lit, and Psychology 이렇게 세 과목을 이수했습니다. 어, 제가 처음 베트남에 와서 IB 과목을 정할 때 사실 아는 지인분도 없고 도움을 청할 데도 없어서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일단 과목을 정할 때 저는 완전한 이과는 아니라서 과학은 무조건 하나를 하려다가 화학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물리는 너무 어려워서 안 하고 바이오는 너무 외울 게 많아서 그냥 선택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수학은 제가 통계를 싫어해서 Analysis and Approach AA 과정을 선택했고요. 에스엘은 누군 쉽다 하고 에이치엘은 너무 어렵다 해서 차라리 이왕 하는 거 어려운 걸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에이치엘을 하게 됐고요. 경제는 사실 모든 친구분들이 에이치엘을 하길래 그냥 따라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엘 과목이죠. 일단 언어로 따지면 저희 학교에서는 Korean Lang Lit이나 English B 과목이 아예 없어가지고 사실 선택권이 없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언어를 에스엘로 내렸고 나머지 에스엘 과목을 사실 경영 비즈니스를 할까 심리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비즈니스가 온라인으로 밖에 제공이 안 되는 수업이라서 별 선택권 없이 심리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과목별 공부 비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학은 일단 제가 제일 힘들어하던 과목이에요. 항상 육, 칠 그 언저리에 있는 진짜 종이 한 끗 차이라고 하잖아요. 딱 그 수준이었고 제가 모든 시험에서 칠을 받는 건 아니었어요. 뭐 대부분의 시험이 다 칠이기도 했지만 정말 기복이 가끔 심할 때도 있고 어떤 시험들은 high six, 완전 그 high boundary 있고 그 언저리에 있어서 되게 위태위태한 상황에 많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사실 수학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그냥 문제를 많이 풀고 개념, 그 기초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시험 볼 때 data booklet이 주어지잖아요. 그건 되게 감사한 일이긴 한데 절대 의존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존을 하는 순간 그 한 문제에 온전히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data booklet을 볼 시간에 차라리 문제 하나라도 더 신중하게 더 잘 푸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경제는 제 전공이다 보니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제는 외우는 게 사실 중요한 과목이긴 합니다. 근데 일단 내용이 이해가 되어야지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이 먼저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외우는 거지 무작정 외우는 과목이 아니라는 걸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팁 첫 번째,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지겹게 해보세요. 어, 되게 웃긴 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 그래프를 안다고 해서 넘어가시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그 그래프 하나를 다섯 번 이상은 넘게 연습을 해보시고 그려보시고 그 그래프에 맞는 설명을 스스로에게 이렇게 되뇌이면서 말을 뱉으면서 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그래프가 모양이 왜 이렇고 이 그래프가 어떤 요소 때문에 움직이는지 등등 그런 설명이 술술 나올 수 있을 때 정도가 정말 완벽하게 이해를 했다, 이렇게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팁 투, 또 econ에서 가장 중요한 게 policy, 제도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아는 Fiscal policy, monetary policy 이런 제도들이 사실 paper 원, 투에 가장 흔히 나오는 문제가 맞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 부분을 공부할 때는 자기 스스로가 그 policy maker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자기가 직접 그 policy maker 입장으로서 어떤 순간에 어떠한 제도를 설정하고 왜 그렇게 하는지, 그리고 이 policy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푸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어, 각 policy마다 evaluation은 꼭 하셔야 돼요. 이게 어, paper 원의 십오 점짜리 문제 아니면 paper 투의 Part D question, 팔 점짜리 문제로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 항상 evaluation을 해봐라 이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각 policy마다 장단점은 세 개씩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paper 쓰리는 수학이 요구되는 그 paper가 맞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근데 사실 기본적인 수학만 알고 계셔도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팁은 final 공부하실 때의 팁인데요. 무조건 syllabus를 보면서 공부하세요. 정말 정말 제가 정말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제발 syllabus를 봐주세요. 그 Economics Guide를 보시면 Micro, Macro, International Development Economics에 따라서 모든 섹션별로 그 syllabus가 있어요. 이번에 사실 syllabus가 바뀌긴 했는데 어느 정도 내용 구성은 똑같거든요. 근데 모든 syllabus를 보는 게 왜 중요하냐라고 여쭤보시면 그게 다 에세이 문제로 나와요. 그래서 그 syllabus 하나하나 보시면 어떤 거는 문제 형식으로, 물음표 형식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statement 형식으로 나오는데 정말 신기한 게 그 syllabus 문제 자체가 실제 paper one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syllabus를 보고 공부하시는 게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형광펜을 준비해 주세요. 이건 사실 모든 과목에 해당되는 공부 비법이긴 한데 빨간색은 정말 정말 모르겠다, 정말 와, 봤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건 빨간색으로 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알 것 같은데 어, 확실치 않다 하는 건 노란색으로 해주시고요. 초록색은 완전히 알겠다 하는 것만 표시해 주시고 실제 final 준비하실 때는 초록색 그 아는 거에 너무 시간 투자를 하실 게 아니고 빨간색을 제일 많이 시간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노란색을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HL 과목 화학에 대한 팁이에요. 사실 그 화학은 정말 정말 강추하고 싶은 과목입니다. 저도 사실 화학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되게 두려움이 앞서고 했는데 사실 하다 보니까 어, 잘 되게 돼 있어요. 어, 외우는 걸 잘하시면 당연히 생물을 하실 수도 있지만 외우는 거 플러스 개념의 이해도는 사실 화학이 더 요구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는 화학이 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들처럼 화학도 그 기초만 잘 다지시면 문제 푸는 건 정말 정말 수월해요. 이게 past paper 다 보시면 그 문제 유형이 트렌드가 엄청 비슷해서 그 유형만 익혀도 문제를 푸는 건 금방이고 사실 응용력을 키우는 거는 본인의 몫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에스엘 과목으로 넘어가 볼게요.